자, 그럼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거 그럼 두 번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을 추, 가을 추, 봄 춘, 봄 춘, 날 출, 날 출, 편할 편, 편할 편, 평평할 평, 평평할 평. 자, 그래, 잘했습니다. 그럼 먼저 가을 추부터 보겠습니다. 그래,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그래, 가을이다. 한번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 여기 보면 앞에 이것은 벼화입니다. 벼, 보리, 미, 밀 할 때 그 벼인데, 그래, 이 벼가 이렇게 이제, 그래, 뿌리에서 나고 줄기도 있고 이렇게 이제 벼가 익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이 요 벼화라고 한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벼가 익은 계절이다 해서 가을추 이렇게 설명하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위에는 원래 아주 옛날에는 위에는 메뚜기 떼가 있고 그 밑에 이제 불을 놓아서 메뚜기 떼를 이제 물리친다든지 그래. 왜냐 메뚜기가 그래 벼 같은 곡식을 그래 다 갉아 먹으니까 그래서 그걸 물리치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요거 이제 가을이라는 계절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분도 있겠습니다. 자, 하여튼간에 요 벼가 익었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해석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가을 거지 들어봤습니까? 가을 거지 하다. 그래, 그걸 추수하다 하겠습니다. 이게 거둘수입니다. 그래, 요것이 거둘수. 그래서 가을 거지, 거둘수. 그래, 거둘수는 뭐 쓰레기 수거하다 할 때 그것도 들어갑니다. 자, 가을 추가 들어가는 것은 추수. 그래, 추수하다. 또는 이제 음력 15일을, 음력, 그래, 8월 15일을 뭐라고 할까요? 그래, 추석이라 하겠습니다. 추석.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 가을 추 저녁석 해서 가을 저녁이라 뜻이지만 그래 추석, 그래 추석. 자, 그래서 이제 가을 추는 그래 추석해도 되고 추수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글자 또 보겠습니다. 자, 가을 추, 이제 다음은 이제 봄춘입니다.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 아주 옛날에 글자는 이게 풀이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요런 글자 비슷한 형태도 있었다 합니다. 요게 이제 진칠둔이라는 글자인데, 그러고 요거는 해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초목이 풀이나 그런 초목이 햇볕을 받아서 이제 자라나는 계절이다 해서 그래서 이제 봄춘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 요 글자 둔이 여기서는 이제 춘으로 소리 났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봄이다, 봄춘. 자, 초목이 햇볕을 받아서 자라는 계절 봄춘. 들어가는 말 뭘까요? 봄춘. 그래, 시에서 또는 한문 문장에서 이렇게 봄이 오다 이런 말 잘 씁니다. 그래서 춘래라 합니다. 그래서 춘래, 봄춘, 올래 해가지고 춘래. 봄이 오니 배나무에 꽃이 하였다. 춘래 이화백이요. 이런 식으로 할 때 춘래가 많이 나오겠습니다. 봄이 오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푸른 봄 또는 그냥 봄 할 때 청춘이라 합니다. 청춘. 그래, 푸를 청, 봄춘에서 청춘. 그래, 청춘은 아주 뭐랄까, 그래, 뭐랄까, 뭐, 활동도 활발하고, 그래, 보기에도 그래, 아주 아름답겠습니다. 청춘. 자, 그런데 요 이제 청춘은 보통 좀 이상하겠지만, 그래, 사춘기 할 때도 들어갑니다. 사춘기 할 때도 요 청춘, 자, 봄춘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봄춘은, 그래, 춘추로 또 잘 쓰입니다. 춘추, 봄과 가을 할 때 춘추, 봄춘, 가을추 해가지고 춘추. 그래서 춘추는 봄과 가을 이런 뜻도 있고, 또 비유적으로 나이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나이. 그래, 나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춘래에서 봄이 오다 해서 이제 그래, 봄이 왔는데 그 사람 형편이 너무나 곤궁하고 어렵고 서글퍼서 봄 같지가 않겠습니다. 그럴 때는 춘래, 봄이 왔지만 아닐불, 그래, 봄춘, 그래, 이거 닮을 사 써가지고 또는 그래 같을 사 이렇게도 하기도 하고, 그래 춘래 불사춘이라, 그래 봄은 왔지만 봄 같지가 않구나 할 때 춘래 불사춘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 춘래 불사춘, 그래 이거는 닮을 사 같을 사, 봄이 왔지만 봄 같지 않구나, 춘래 불사춘. 자, 하여튼간에 봄춘이 들어가는 말 하라 하면은 청춘 또는 뭐 춘추, 그래 봄과 가을, 그래 춘추복, 그래 동복도 있고 하복도 있고, 그 다음에 봄과 가을에 입는 춘추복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봄이 오다, 춘래, 춘래는 많이 쓰입니다. 춘래, 봄이 오다. 자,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제 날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날출은 산의 모습이 아닙니다. 산의 모습이 아니고 어떤 주거지 또는 사는 어떤 움집 같은 데서 이제 발이 이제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이게 이제 날출이 됐다 합니다. 그래, 발의 모양, 발이 바깥으로 나온다. 그래, 날출. 또는 이제 아기 같은, 아기 등을 낳다 할 때, 그래, 낳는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낳는다. 또는 이제 어디로 가뿌다, 어디로 가버리다 할 때 그런 어디로 가다 하는 뜻도 있고. 자, 날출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날출은 반대말이 들입이니까 그래, 출입하다, 나가고 들어오다, 나가고 들어오다 할 때 출입 또는 출입문 또는 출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제 그래, 아기를 낳다는 뜻도 있으니까 출생하다, 그래, 출생하다, 아기를 낳다 할 때 그래, 출생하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래, 태어나다 뭐 출생 뭐 또는 출산해도 되고, 또는 그래 떠나가다, 가다 출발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 날출은 그래 하여튼 어떤 주거지 또는 어떤 움집 모양에서 발이 나오는 것이라서 그래서 나간다. 자, 다시 하면은 날출은 그래 출입하다 또는 출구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 또는 출생하다, 또는 출발하다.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편할 편 되겠습니다. 편할 편. 그래, 사람이 있고 이제 요 뒤에 글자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은 요거는 이제 고칠 경, 뭐 다시 갱 요런 글자인데, 아주 옛날에는 요것이 이제 채찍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모양이 좀 많이 있겠지만, 그래, 이것은 사람이 채찍을 들고 뭐 휘두르거나 그런 모습이 그런 거였는데, 요것이 이제 편하다는 그런 뜻으로 이제 쓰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 편하다. 그래서 이제 채찍을 나타내는 말은 다시 이제 요 앞에 요거 가죽 혁을 붙여서, 그래서 요것이 이제 채찍편, 그래, 채찍편, 그래, 많은 지도 편달을 바랍니다. 하는 그런 어려운 말에 쓰는 거로 되고, 자, 하여튼 간에 요것이 이제 글자가 채찍을 들고 있다 그런 뜻에서 이제 편안하다 하는 뜻으로 이제 바뀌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 편할 편. 자, 들어가는 말은 뭘까요? 그래, 편안하다, 편할 편, 그래, 편안한, 편, 편안하다 해도 되고, 또는 편리하다, 참 편리한 세상이다. 그렇게 이제 편리, 그래, 편리에도 들어가겠습니다. 편리. 아직 안 배웠지만 이할리, 이롤리 해서 그래, 편리한 세상이다. 아이고, 저는 이거 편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불편하다 하겠습니다. 그래, 들어가는 말은 불편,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할 편은 들어가는 말이 그래, 편리, 편안, 그 다음에 불편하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사람이 뭐랄까 대변이나 소변을 보면 아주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대변, 소변할 때 그래 이제 똥오줌 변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똥오줌 변, 그래서 요 어떨 때는 변으로도 읽습니다. 그래 만약에 이제 요즘은 이런 말 잘 안 쓰겠지만 변속할 때 이렇게 들어갑니다. 또는 소변, 대변 할 때도 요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변으로 읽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두 개가 됩니다. 첫째는 편할 편, 두 번째는 똥오줌 변. 자, 그 다음 이제 다음 것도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평평할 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땅이 평평하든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비유적으로 하든 간에 아주 고르게 평평하든, 자, 그래서 그때 이제 평평할 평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평평할 평, 울퉁불퉁하지 않고 그래 땅이 고르고 평평하다. 그래서 더 나아가면 아주 잘 다스리지다. 그래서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평평하다 하면 되겠습니다. 울퉁불퉁하지 않고 땅이 평평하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또는 뭐 평면이다. 그래, 뭐랄까, 예를 들어 입체 그런 형태가 아니고 평면이다. 그래 할 때도 평면이다. 또는 이제 평평하다는 또 평화 이런 데도 가겠습니다. 평화. 아주 잘 다스려지고 서로 화목하게 잘 지내다 할 때 그래 평화, 그래, 평화 이런 데도 평평할 평 들어가겠습니다. 물론 이제 국어 지금은 수학하는 게 국어, 수학, 사회, 자연과학 이런 거 점수 평균 내시오 할 때는 평균, 그래 평균 내시오 고를 균 해서, 그래, 고를 균 해서 평균 내시오 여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평평할 평 들어가는 건 뭡니까? 그래, 평평하다 또는 평면 도형이 될 때 평면, 그 다음에 이제 또 평화롭게 지내다 또는 이제 평균을 내시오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했는 거 이제 두 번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을 추, 가을 추, 봄 춘, 봄 춘, 날 출, 날 출, 편할 편, 편할 편, 평평할 평, 평평할 평. 자, 그래, 잘했습니다.